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댕댕이, 특히 나이가 좀 있는 노견들을 위한 꿀팁 대방출 시간입니다. 노견 케어 정말 중요하잖아요. 우리 강아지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곁에 있어주려면 우리가 신경 쓸 게 참 많아요. 특히 관절 건강, 치아 관리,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는 노견들에게 더욱 중요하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노견 케어의 모든 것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재미있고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면 우리 댕댕이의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모든 준비 끝! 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노견들의 관절 건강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혹시 여러분 강아지가 예전보다 걷는 걸 힘들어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걸 주저하나요? 산책 중에 갑자기 주저앉거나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걷는 모습을 보이진 않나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날 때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진 않나요? 그렇다면 관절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걸지도 몰라요. 사실 노령견의 무려 80%가 관절염을 겪는다고 해요. 정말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관절처럼 강아지의 관절 연골도 자연스럽게 닳고 얇아지면서 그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강아지는 지속적인 통증을 느끼게 되고 심하면 만성염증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이 관절염은 단순히 아픈 걸 넘어 우리 강아지들의 활동성을 확 떨어뜨리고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것은 물론 다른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아주 무서운 녀석이랍니다. 통증 때문에 움직이기 싫어하고 체중이 늘어나면 관절에 더 부담이 가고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관절염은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해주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마치 우리 사람들도 나이 들기 전에 미리 건강 관리를 시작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할까요? 물론 적절한 운동과 체중 관리가 기본이지만 여기에 관절 영양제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제는 단순히 보조적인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닳아가는 연골을 보충해주고 새로운 연골 발달을 촉진시켜서 건강한 관절 상태를 유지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관절 영양제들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몇 가지 인기 있고 효과 좋은 영양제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물론 우리 댕댕이에게 가장 잘 맞는 영양제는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결정하는 게 가장 좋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모든 영양제는 보조제일 뿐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전문가의 몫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양제는 베타 글루코사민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글루코사민이 주성분인데요. 이 글루코사민은 연골 구성 성분의 하나로 연골 생성과 재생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상어 연골 분말이 더해져 연골 강화에 시너지를 내고요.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기능 유지에 중요한 미네랄로 관절 주변 근육의 이완을 돕고 통증 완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락토올리고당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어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주죠. 선천적으로 관절이 약하거나 노화 때문에 관절이 걱정되는 강아지들, 또 활발한 활동량으로 관절에 무리가 가는 대형견이나 활동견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사료에 솔솔 뿌려주거나 물에 섞어주면 되니까 급여하기도 아주 간편하답니다. 우리 강아지가 약 먹는 걸 싫어해도 걱정 없겠죠? 밥 위에 뿌려주면 감쪽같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라비벳장 건강앤드관절 유산균입니다. 오잉, 장 건강이랑 관절이 무슨 상관이냐고요? 놀랍게도 우리 몸의 장 건강은 면역력과 전신 건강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 흡수가 잘 되고 염증 반응도 줄어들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종근당에서 제조한 제품으로 글루코사민과 뮤코다 당단백, 비타민 D는 물론 종근당 바이오의 특허 유산균까지 함유하고 있어서 장 건강과 관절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답니다. 뮤코다 당단백은 연골의 탄력성과 윤활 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기여하죠. 노화로 인해 관절도 약해지고 소화기능까지 약해진 노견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장 건강과 관절 건강을 동시에 잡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우리 강아지의 장이 편안해야 관절도 편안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또 다른 추천 제품으로는 뉴플렉스 조인트 골드 영양제가 있어요. 이 제품은 휴먼 그레이드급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등급의 좋은 원료를 사용했다는 뜻이죠. N-아세틸 글루코사민은 일반 글루코사민보다 흡수율이 더 좋다고 알려져 있고 뮤코다당 단백, MSM 메틸설포닐메탄은 관절 통증 완화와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초록입 홍합은 항염증 작용으로 유명하고 오메가3 분말은 염증 완화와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흑효모 배양액 분말까지 관절 건강에 좋다는 성분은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성분만 봐도 정말 든든하죠. 우리 강아지에게 좋은 것만 먹이고 싶은 보호자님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번 먹여보시면 우리 댕댕이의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그 외에도 다양한 관절 영양제들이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닥터바이 조인트 강아지 관절 영양제는 특히 슬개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제로 유명하고요. 펫생각 강아지 관절 영양제는 연골과 슬개골 탈구 예방에 도움을 주는 칼슘, 글루코사민, 보스웰리아, MSM 등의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보스웰리아는 전통적으로 염증 완화에 사용되어 온 성분이죠. 마지막으로 시스팡 멍멍88 조인트 반려견 영양제는 뉴질랜드산 초록잎 홍합을 핵심 성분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초록잎 홍합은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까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관절 건강에 매우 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 우리 강아지의 건강 상태, 품종, 나이, 그리고 기호에 맞춰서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 제품들을 비교해보고 후기도 참고해서 가장 적합한 것을 찾아보세요. 관절 영양제를 고를 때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MSM, 초록잎 홍합 등이 대표적인 관절 건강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이 충분한 함량으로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안전성이 중요해요. 휴먼 그레이드 원료를 사용했는지 식품의약품안전처나 농림축산식품부 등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우리 강아지가 알레르기가 있는 성분은 아닌지, 첨가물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셋째, 기호성도 무시할 수 없죠. 아무리 좋은 영양제라도 강아지가 먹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요. 파우더, 알약, 액상, chewing 타입 등 다양한 제형이 있으니 우리 강아지가 가장 잘 먹는 형태를 고르는 게 현명합니다. 맛과 향도 중요하고요. 넷째, 오메가3 지방산이나 비타민 D처럼 관절 건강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영양소들이 함께 함유된 제품을 고르면 더욱 좋아요. 이들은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뼈 건강을 돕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섯째, 반드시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영양제를 선택하고 급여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 강아지에게 가장 적합한 영양제와 복용법은 수의사 선생님이 가장 잘 아시니까요. 무분별한 급여는 오히려 강아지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우리 강아지들의 치아 및 잇몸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치과 질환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 노견들은 면역력이 약해지고 구강 관리의 중요성이 간과되기 쉬워서 치석이 쌓이면서 잇몸 병치은염, 치주염이 생기기 쉽고 심하면 이가 빠지거나 통증 때문에 밥을 잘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아 건강이 나빠지면 구강 내 세균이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 신장, 심장 등 다른 장기에까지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꾸준히 관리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마치 우리 사람의 건강도 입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과 같아요. 양치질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정기적인 스케일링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우리 강아지의 치아 상태에 맞는 적절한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치아와 잇몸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파파메디 강아지 영양제 중에는 치아 및 잇몸 건강을 위한 제품도 있다고 하네요. 이러한 제품들은 치석 형성 억제, 구취 감소, 잇몸 염증 완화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역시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우리 강아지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인 치과 검진과 관리는 노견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노견들의 스트레스 해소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노견들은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기능이 저하되고 환경 변화에 더 민감해지며 통증이나 활동량 감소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시력이나 청력이 약해지면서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고 인지 기능 저하로 인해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강아지가 평소와 다르게 잠만 자려 하거나 식욕이 떨어지거나 이유 없이 짖거나 하울링을 하는 행동 또는 특정 행동을 반복하는 등 이상 행동을 보인다면 스트레스가 원인일 수 있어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까 우리 강아지들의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행복한 강아지가 건강한 강아지죠. 그럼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줄 수 있을까요? 첫째, 산책과 놀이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노견이라고 해서 활동량을 아예 줄이는 것보다는 강아지의 체력에 맞춰서 짧게라도 꾸준히 산책을 시켜주는 것이 좋아요. 바깥 공기를 쐬고 새로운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환경에 대한 자극은 뇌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론 격렬한 놀이보다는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가볍게 놀아주는 것이 좋겠죠. 던지고 물어오는 놀이보다는 숨겨진 간식을 찾는 노즈워크나 퍼즐, 장난감처럼 머리를 쓰는 놀이가 노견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지루함 해소에 아주 효과적이랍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중요해요. 노견들은 잠자는 시간이 늘어나고 외부 자극에 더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아늑한 휴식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폭신한 쿠션이나 담요를 제공하고 외부 소음이나 갑작스러운 방문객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햇볕이 잘 들고 따뜻하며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곳이면 더 좋아요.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노견에게는 필수적입니다. 또한 실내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긍정 강화 훈련을 꾸준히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노견이 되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간단한 명령어 훈련이나 트릭 훈련을 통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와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앉아, 기다려, 손 같은 기본적인 훈련도 좋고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방법이나 간식을 얻기 위한 간단한 퍼즐을 풀어내는 연습도 좋아요. 훈련 시에는 간식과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우리 강아지는 보호자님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맛있는 간식을 가장 좋아한답니다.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보호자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켜 줄 거예요. 넷째, 마그네슘 성분도 긴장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마그네슘은 천연 진정제라고 불릴 만큼 신경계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죠. 일부 관절 영양제에도 마그네슘이 함유된 경우가 있으니 영양제를 고르실 때 성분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물론 마그네슘 단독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지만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간식으로 소량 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만 반드시 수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다섯째, 보호자의 관심과 사랑이 가장 중요해요. 노견들은 보호자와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지기 때문에 보호자의 관심과 사랑이 곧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가 됩니다. 자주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다정하게 이야기해주세요. 우리 강아지들은 보호자님의 목소리와 손길에서 가장 큰 안정감을 느낀답니다. 보호자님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우리 강아지의 행동 변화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평소와 다른 점이 있다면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 해결해 주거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수의사나 동물 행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강아지는 말은 못해도 보호자님의 마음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오늘은 노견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세 가지 관절 영양제 선택의 지혜, 치과 건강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강아지들이 우리 곁에서 더 오래 행복하게 지내려면 보호자님들의 세심한 관심과 노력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우리 노견들이 편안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과 우리 댕댕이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도 우리 댕댕이들을 위해 더 좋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댕댕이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자.